구독자분께서 의원님, 이재명 대표님하고 거의 사 년 동안 대변인 뭐 중앙정치를 하셨는데 아, 다니시면서 소회나 느낌은 어떠신지 어떤 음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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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는 이제 어, 대표님 이제 인연이 꽤 됐어요. 그 경기지사 올 때부터 이제 뵙고 제가 또 경선 캠프부터 같이 대변인 역할을 하고 본선 대변인, 그 이후에 제가 다시 이재명 대표 대표님 당대변인 하면서 쭉 지켜봤는데 어, 참 인간적이고 정이 많으시고 그러면서 강한 분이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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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또 하나 제가 옆에서 좋은 리더십이라고 할 때는 어떤 결정을 할 때 충분한 숙고와 토론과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한 다음에 결정을 하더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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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이후에 그것을 과감하게 또 추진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어, 준비된 역시 지도자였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
음, 음,
또 한편으로 볼 때 이제 우리 이재명 대표님이 비바람도 많이 맞고 피바람도 맞았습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제가 옆에서 눈물도 좀 많이 흘렸고 애잔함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거를 느낄 때 대표님과 이제 함께하고 제가 또 대표님을 도와드려야겠다는 생각을, 그 간절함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좋은 우리나라 지도자로서 함께할 수 있게끔 늘 뒷받침할 수 있도록 제가 그런 자세로 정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아, 너무 감동적이고요.
예, 예, 예.
우리.